안녕하세요. 브라보 시니어 케어입니다. 오늘은 다양한 복지정보 중 노후 긴급자금 대부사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십 세 이상의 고령자들이 갑작스럽게 긴급자금이 필요한 경우 자금 마련하기가 어렵다고 하는데요. 주변에 빌릴 사람이 없거나 은행에서 빌려도 낮은 신용도로 인해 고금리로 대출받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. 국민연금공단에서 이 부분에 대해 문제점을 해소하고자 이천십이 년 오월부터 해당 사업을 시행하고 있고요. 사업 소개부터 신청 대상, 지원 혜택, 신청 절차, 대부금 지급 및 상환 절차에 대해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사업 소개입니다. 노후긴급자금 대부사업은 국민연금 실버론이라고도 불리는데요. 급하게 돈이 필요하신 경우 만 육십 세 이상의 국민연금에 가입된 연금수급자에게 낮은 금리로 생활안전자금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. 두 번째, 신청 대상입니다. 만 육십 세 이상이면서 국민연금 수급자분들이 해당되지만 지원 제외 대상도 있습니다. 지원 제외 대상으로는 국민연금 기금에서 지급받은 대부금 상환이 완료되지 않은 사람, 외국인 및 재외동포, 피성년 후견인, 피한정 후견인, 개인회생 또는 파산 신청일로부터 면책결정 확정적인 사람, 국민연금 급여 지급이 정지 또는 중단 중인 사람, 장애인 사 급 수급자, 국민연금 급여회 송급자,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은 제외됩니다. 세 번째, 지원 혜택입니다. 생활비나 사업자금 용도로는 대출이 불가능하며 전월세 보증금, 의료비, 재해복구비, 배우자의 장례비와 같이 정해진 지원 용도에만 해당됩니다. 연금 수령액의 두 배 이내로 대출이 가능하며 최대 한도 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 국민연금 수령액이 오십만 원일 경우 연간 수령액은 육백만 원이면 연금 수령액의 두 배 천이백만 원이지만 최대 천만 원까지만 지원이 가능합니다. 네 번째, 신청 절차입니다. 국번 없이 일삼오 국민연금공단에 전화로 문의하시거나 공단 지사에 직접 방문하여 먼저 상담을 받으신 후 안내받은 구비 서류와 신청서를 본인이 직접 공단 지사에 방문하여 제출하시면 됩니다. 용도에 따라 구비해야 하는 서류가 다르니 필요하신 서류를 준비하신 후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대부금 지급 및 상환 절차입니다. 대부금 지급은 신청 시 지정한 대부 대상자 명의의 통장으로 약정 체결일로부터 삼 일 이내 지급합니다. 대부금 상환은 원금 균등 분할 방식으로 상환합니다. 상환기간은 오 년 이내로 설정되나 일 년 거치 혹은 이 년 거치 후 상환도 가능합니다. 즉 일 년, 이 년 설정하여 이자만 먼저 내다가 상환이 가능하니 최대 칠 년 동안 나눠내는 것이 가능합니다.
지금까지 브라보 시니어케어와 함께 노후 긴급자금 대부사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해당되시는 분들은 활용도가 높은 제도이므로 꼭 신청하셔서 혜택 받으시면 좋겠습니다. 최신 복지 정보를 가장 빨리 안내받길 원하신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. 앞으로도 알찬 소식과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